오래 하는 게 중요한 걸까요? 아니면 효율적으로 바짝 이렇게 하는 게 더 중요한 걸까요?
효율이에요. 요즘 시대가 바뀌었습니다.
아,
뭐, 이게 공부 잘하는 비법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. 저는 공부를 그렇게 잘하지 못하고 제가 좋아하는 과목만 잘하거든요. 지금도 그래요. 그런데 내가 공부한다고 책상에 12시간 앉아있어. 근데 성적이 안 나오는 학생들 특징이 뭔지 알아요? 막상 책 보는 시간은 20분이야. 그리고 책상에 12시간 앉아있으면서 뭐야, 딴 생각, 펜 돌리고, 핸드폰 보고. 일도 똑같아요. 잘 들으세요. 정말 중요한 거예요. 특히 스타트업이나 리더, 오너들. 직원들이 오래 앉아있다고 오래 일하고 일 많이 하는 것 같죠? 절대 아니야.
음,
절대 아니야. 얼만큼 이뤘는가 수치가 중요한 거야.
음.
아까 얘기했잖아. 12시간 책상에 앉아있다고 공부 잘하지 않는다고. 공부하는 시간이 몇 분인가 몇 시간인가 그게 중요하다고. 근데 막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. 지금 당장 누구라고 생각나는데 그 알아서 듣는 사람이 찔리길 바랍니다. 저희 동료 중에 하나예요. 엄청 분주하게 살아요. 아침에도 바빠요. 막. 바빠요. 이제 워킹맘이라서 아침에 애기도 봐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설거지도 해야 되고 엄청 바빠. 하루 종일 바쁘게 살아. 근데 정작 내가 그 24시간 동안 내 비즈니스 모델, 내 사업 부서에 쓰는 시간은 짧아. 그렇게 되면 그 부서가 클까? 그리고 하루는 만족해요. 아, 나 엄청 열심히 살았어. 일은 성장하지 않았어. 일은 2일, 화분이 두 개야. 내가 물을 열심히 줬어. 일에 물을 줘야 얘가 크는 거야. 내가 물을 많이 줬어. 그러니까 여기저기 많이 줬어. 아니야, 달라. 물론 이제 가정에서 뭐 아이들이 크고 뭐 이런 것들에 또 그 아이들이 자라는 그게 있지만 비즈니스는 비즈니스예요. 달라요. 근데 이걸 구분 못하는 CEO들이 있어요. 초반에 일거리가 없거든요. 그래서 뭔가 해야 된다는 불안감에 자꾸 뭘 만들어. 근데 대체로 보잖아. 이 회사가 크는 일은 안 해. 회사 크려면 뭐 해야 돼? 영업해야지. 홍보해야지. 아, 나도 지금 이 유튜브 영상 왜 찍는데? 뭐 내 연예인이야? 아니잖아. 홍보하려고 지금 노력하는 거라고, 시간 내서. 근데 홍보하고 노력하고 이런 데 집중해야 되는데 이게 쪽팔리기도 하고 영업 제대로 안 해봤자 부끄럽거든. 열심히 살았다. 뭐 내가 뭐 회사 청소를 열심히 했어. 아우, no, 제발. 왜 오너가 청소를 해? 오너는 왜 남들보다 월급 많이 받고 시급 높을까? 청소하라고 그 월급 주는 거야? 절대 아니야. 경영하라고. 오너는 오너기 때문에 회사에서 가장 많은 돈을 벌어와야 되는 사람이야. 근데 그 돈 버는 일이 뭔지 이미 머리는 알아. 근데 안 하잖아. 왜? 쪽팔리거든. 그거 못 하잖아요. 성공 못 합니다.